미리 말씀드리는 건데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이거를 2달 전부터 제가 할 생각을 했는데 도저히 용기가 안 나서 못하고 있다가 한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사실 이거를 할 때 뭐가 두려운가 봤더니 거절당할까봐 두려운 거더라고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책에서 거절당할 용기도 있어야 된다고 그런 이야기를 봤어요. 그래서 용기를 냈습니다. 제가 이것도 못하면, 물론 뭐 생전 처음 태어나서 하는 경험이지만 이것도 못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내 스스로한테 용납이 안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봐야겠어요. 일단 처음 시작이 문제인데, 사람들 표정이 어떻게 이렇게 다들 행복하지? 노래 진짜 잘한다. 야, come on, thank you, bye bye. 했어, 했어. 와, 씨. 대견하다. <laughs> 아니, 그냥 이거. 네. <laughs> 바이바이. 이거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예, 예.
Thank you.
<laughs> 오케이, thank you, bye bye. 저. <laughs> 이분 여기 직원 같은데? 학생인가? 직원인가? 학생인가? 예. <laughs> Thank you, bye bye. <laughs> 고생하니까.
Thank you, sir.
Bye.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
네. 네. 순식간에 지나갔어. 이 친구한테 한번 다 줘야지. 그러면은 친구도, 네, 친구도 감사합니다. 네, 바이바이. 한 번에 끝냈어요. 저 지금 12개 준비했는데 다 끝냈습니다. 자, 제가 색다른 걸 해볼게요. 궁금하네? 네.
Ui. Ui. Oh my god, oh my god.
지금 제가 12개를 가져왔는데 다 끝냈어요. 아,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정말 제 자신한테 뿌듯합니다. 그리고 제 동생한테 부끄럽지 않아요. 여기 올 때 동생이 걱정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거를 2달 전에 계획해서 계속 용기가 없어서 못하다가, 아, 오늘 진짜 그냥 결심하고 나왔어요. 못하더라도 일단 나가자 하고 나왔는데 지금 정말 너무 기뻐요. 기쁘고 마지막으로 저분들께 한 번 더, 지금 있는 게 사실 이거 여러분들 돈지랄 한다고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저한테는 이게 기쁨이자 이 돈의 가치보다 훨씬 더 큰 많은 것들을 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너무 조금 주면 손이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짜왜 이건 네, 감사합니다. 네. Cảm ơn, bye bye. 요, hết rút. Dễ thương, bye bye.
오늘 참 날씨가 좋네요. 시원하고. 근데 지금 몸이 <laughs> 온통 땀으로 젖었어요, 사실은. 오늘은 왠지 편집도 잘 될 것 같고 잠도 잘 올 것 같아요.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특별한 경험입니다. 다음에는 제가 모르겠어요. 또 도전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더 많은 것들을 준비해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하게 되면. 여러분 다들 용기 있는 하루 보내세요. 저는 가겠습니다.